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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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안녕하세요. 오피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제 이번 영상은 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강의 영상을 찍을 건데요. 이제 모든 분들이 이제 드레이븐이 굉장히 이제 어려워서 이제 다가, 다가가기 쉽지 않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게 드레이븐이라는 챔프가 어떻게 보면 되게 단순하고도 되게 강해서 되게 좋은 챔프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이번 기회를 통해서 드레이븐에 대한 드레이븐에 대한 모든 것? 예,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드레이븐 같은 경우는 메커니즘이 그냥 평타 기반의 원딜이에요. 그래가지고 평타가 주딜이기 때문에 평타가 굉장히 셉니다. 그러면 때려주시고요. 맞딜이 굉장히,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맞딜을 들어온다면 맞딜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드레이븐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파밍할 때 이거 누구나 다 아시겠지만 이렇게 도끼를 던지고 받으면 패시브가 이렇게 숫자가 차거든요. 숫자가 이렇게 이 숫자가 일당 이 원이에요. 일당 이 원. 그래가지고 킬을 따면 그 수치만큼 돈을 얻는 거거든요. 그래서 드레이븐이 이거 패시브 때문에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안 되겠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드레이븐 같은 경우는 패시브 때문에 킬을 따게 되면 스노우볼을 훨씬 더 빨리 굴릴 수가 있어요. 자, 들어오죠? 피해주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을 수 있나? 아, 근데 안 되겠다.
적을 당했습니다.
너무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사과드리면 기분이 더 풀리실까?
어, 삼십은 부족한데 그냥 비에프 뽑고 갈게요. 드레이븐은 이제 비에프 뽑았을 때부터 딜이 엄청나거든요. 딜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세져요. 비에프 사주시고요. 일단 상대 카이사가 원딜인데, 상대 원딜러가 카이사인데, 카이사는 이제 플래티넘 이 tier였나? 사 tier였나? 아무튼 플래티넘 tier입니다.
은근하게? 난 그렇게 못해.
자, 아까 남이 풀 빠졌죠? 이제 드레이븐이 이제 비에프가 떠가지고 딜이 엄청 세거든요. 자, 계속 이렇게 파밍 해주시고 들어오면 그냥 때리세요. 들어오죠? 피해주시고 잡아주시고. 나미 풀 없죠? 나이스. 자, 앨리스, 아, 카이트스 오죠? 자, 아, 이거 들었으면 딴 건데 아깝다. 한, 한 웨이브만 더 먹고 갈게요. 들어오죠? 이것도 이겨요. 잡았죠? 당황하지 마시고 천천히. 아, 너무 아깝다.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드레이븐은 어떤 템이든 잘, 잘 어울리는데 이번 판은 폭풍갈기 갈게요. 사실상 지금, 지금 이 시간대에 지금 폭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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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죄송합니다. 지금 이 시, 지금 이 시간대에 폭풍, 폭풍 갈기가 떴죠? 사실상 이렇게 템 지금 이 시간에 뜨면 게임 끝난 거예요.
딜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세거든요. 이때부터는 이 대 일도 할 수 있어요. 이 대 일. 아, 도끼 못 받았다. 도끼 못 받으면 빼야 돼요. 빼주시고. 아, 아깝다. 빼주시고. 이게 육 렙 때는 이 대 일을 확실하게 이길 수 있거든요. 육 렙 때의 드레이븐은 진짜 말도 안 되게 세가지고 이거 한 번 더 따고 도끼 받는 방법이랑 좀 어떻게, 어떻게 좀, 어떻게 좀 응용을 해야 되는지 좀 알려드릴게요. 이게 말하면서 도끼 받는 법 같, 도끼, 도끼 받는 법을 말하기가 좀 그래가지고 한 대씩 툭툭 쳐주시고. 여기 킬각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여튼 지금, 지금 오 렙이죠. 근데 이거 제가 피가 없어가지고 풀피였으면 다이브 했을 텐데, 도끼가, 그러니까 이제 드레이븐이 도끼 던지고 받는 메커니즘은 되게 간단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쉽게 말해서 봐봐요. 치고 가는 방향 보이시죠? 치고 가는 방향. 자, 저 때리고 왼쪽으로 가볼게요. 치고 왼쪽. 그러니까 이게 치고 사백 가는 방향에서 반경 사백오십, 수치상으로 사백오십이거든요. 치고 가는 방향으로 수치상으로 사백오십 범위 내에서 도끼가 떨어져요. 근데 이게 처음에 하면 되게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받기가 되게 힘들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냐면 저도 그랬어요. 저도 처음에는
학살 중입니다.
도끼 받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처음에 드레이븐 했을 때는 저도 좀 하다가 드레이븐 포기했거든요. 너무 어려워가지고. 근데 이게 연습 좀 하고 그러다 보면 이게 진짜 메커니즘이 되게 간단해요. 그래서 연습을 조금, 연습을, 연습을 좀만 참고 좀만 하시면 진짜 금방 익숙해지거든요, 드레이븐이. 자, 피해주시고 잡아주시고. 아, 이게 못 잡아지네. 잡았죠? 어, 큰일 날 뻔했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보통 이제 드레이븐 처음 시작하시면 다들 어려워가지고 금방 포기하시는 분들 많은데, 진짜 그냥 어 처음에 이제 드레이븐 시작하실 때 솔직히 처음에는 승률을, 그러니까 승리, 승률을 포기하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이게 드레이븐이 처음부터 하기가 되게 어려운 챔프라서, 왜냐면 이게 도끼 받는 게 익숙치가 않으니까. 근데 도끼 박는 것만 좀 익숙해지면 진짜 이 드레이븐만한 챔프가 없거든요. 왜냐면 딜이 말도 안 되게 세가지고 그 잡는 맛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상대를 따는 맛이. 그리고 유일하게 하드캐리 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시만요. 땄어요 이거. 엄청 세거든요. 우디르부터 잡을게요. 따주시고요. 여기 있죠? 나이스. 근데 아무튼 그 한 삼십 판 동안은 일반 게임을 하시면서 라인전에서 도끼 던지고 도끼 받는 것만 연습하세요. 진짜 한 삼십 판만, 삼십 판 정도만 이렇게 다 도끼 던지고 받는 거 연습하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끼 받는 게 이제 어느 정도 감이 잡히거든요. 그때부터는 이제 랭게임을 하세요. 삼십 판 이후부터 랭게임을 하신 다음에 이제 그, 그 뭐라 해야 되냐, 랭게임에서 한 이십 판 정도 하시면서 그 감각을 익히세요. 승리를 포기하시고. 그러니까 스-, 이기려고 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한 오십 판 정도 드레이븐 하잖아요. 그럼 이게 농담이 아니라 진짜 이게 드레, 드레이븐에 대한 이제 뭔가 그 감각이 잡혀요. 그럼 그때부터는 되게 뭔가 이제 좀 수월해지면서 게임을 이제 한두 판씩 이기기 시작할 거예요. 그럼 그때부터는 드레이븐이 좀 쉬워지면서 어느 순간 자신의 점수가 팍팍팍팍 올라가게 되실 거예요. 그거, 이거는 진짜 제가 장담합니다. 왜냐면 제가 그랬거든요. 저도 처음에 드레이븐 되게 어려웠는데, 어, 잠시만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야, 우디르 너무 세다. 삼 킬이었구나. 아, 이길 줄 알았는데 아깝다.
아무튼 드레이븐이 잘 컸을 경우 진짜 여러분 그거 아세요? 드레이븐이라는 챔프가 유일하게 일 대일로 mid top을 이길 수 있는 그런 챔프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드레이븐 잘하면요 멋있습니다. 예, 간지나요. 진짜 드레이븐만큼 잘하면 간지나는 챔프 없어요. 이건 진짜 팩트입니다. 아, 뭔가 궁 날리고 싶은데 참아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복붙에 밀게요. 이렇게 뭔가 한 대씩, 한 대씩 때려주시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 잡았죠 이거? 어, 못 잡았네. 아, 아깝다. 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너무 아까워. 힐이 몇 개야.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한 칠백 원 정도 있는데 칠백 원은 롱 소드 두 개 살게요. 드레이븐 같은 경우는 이 템 같은 거, 그러니까 돈 집에 갔을 때 돈 있잖아요. 이거 돈 다 쓰셔, 다, 돈을 다 써주셔야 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예, 돈을 다 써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돈을, 돈을 이렇게 다 써주시고, 드레이븐은 템을 좀 다이소로 가도 돼요. 왜냐면 템트리가 워낙 다양한 챔프라서, 그러니까 뭘 가도 되게 셉니다. 그냥 무조건 세요. 드레이븐은 그냥 드레이븐이에요. 망해도 드레이븐이에요. 그냥 개셉니다. 드레이븐 하세요. 보통 이제 그 브론즈, 실버, 골드 분들이 플래티넘 되게 가고 싶어 하잖아요. 보통 다 그렇지 않나? 저도 이제, 저도 이제 브론즈, 실버, 골드였던 시절이 있었는데, 저도 이제 드레이븐 올-, 저도 이제 드레이븐 잡고 올린 케이스거든요.
아, 너무 아까운데?
적이
아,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이거. 어, 제발! 어, 이거 죄송합니다. 근데 원래 드레이븐 하면 이렇게 해야 돼요. 원래 드레이븐은 이런 맛에 하는 겁니다. 이런 맛에. 독고다이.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드레이븐은요, 킬 따고 죽으면 무조건 이득입니다. 무조건 이득. 그러니까 죽으셔도 돼요. 킬 따고 죽으시면 돼요. 킬 따고 죽으시면. 전, 전 방금 킬 못 땄죠? 이러면 조금 난감하긴 한데 그래도 드레이븐은 드레이븐이에요. 아시겠죠? 갑니다. 어, 들어가죠? 다 쓸어버릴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느려짐.
전장의 지배자.
어? 아, 이거 가차 없는데? 어? 갈게요. 어, 왜 계속 한자, 왜 계속 이렇게 한틱 차이로 안 죽지? 아, 마음이 아프네. 와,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아, 맞다. 제 점수, 제 점수는요, 저의 최고 점수는 마스터 백오십 점이고요. 지금 현재는 다이아 상위권에서 마스터 사이에서 놀고 있습니다.
너무 쉽지 않아.
그러니까 딱 제가 말한, 딱 제가 말한 대로만 해주세요. 그러니까 처음에 드레이븐을 하시면 도끼 받기 위해서 삼십 분, 아, 삼십 판 동안은 스, 아, 뭐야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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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어. 어, 하여튼 간에 드레이븐을 처음 하시면 삼십 판 동안은 승리를 포기하세요. 승리를 포기하시고 그냥 이렇게 던지고 받고 던지고 받고 던지고 받고를 연습을 하세요. 그러니까 승리를 포기하시고 그러니까 이길 생각하시면 그건 좀, 어, 그건 좀 욕심이에요. 왜냐면 드레이븐이 그만큼 난이도, 난이도가 좀 있는 챔프이기 때문에. 근데 익숙해지시면 이렇게 드레이븐만큼 편하고 점수 올리기 쉬운 챔프는 없, 없거든요. 이건 진짜 팩트예요, 이거는. 왜냐면 한 삼십, 삼십 판 정도만 하시면 진짜 이게 그 감각이 잡혀요, 감각이. 감각.
그렇게 해서 오십 판, 육십 판 하다 보면 진짜 이제 이게 손에 붙어가지고 어느 순간부터 이제 막 이기기 싫어도 이기시게 될 거예요, 진짜 막. 그러다 보면 나중에 점수가 진짜 예전과 비교도 못하게 팍팍팍팍 올리실 거예요, 진짜. 이거 내가 장담합니다. 템트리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드레이븐 첫 코어로 피바들, 피바 많이 가는데 첫 코어로 피바를 가셔도 되고요. 이렇게 폭풍갈퀴를 가셔도 됩니다. 폭풍갈퀴가 이천팔백 원이라는 싼 가격에 가성비가 엄청 좋아요.
내가 맞지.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
그리고 두 번째 코어로는 어 이렇게 피바 폭풍갈퀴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뽑아주세요. 그러니까 첫 코어, 첫 코어를 폭풍을 가도 되고 피바를 가도 되고, 두 번째 코어로도 피바를 가도 되고 폭풍을 가도 되고, 이렇게 두 개는 고정으로 가주시고, 세 번째 템부터는 이제 상대방이 이제 탱커들이 많다 그렇다 싶으면 라위를 가셔요. 라위 라위 가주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탱커가 없다 싶으면 요무 가주세요. 요무 요무가 굉장히 좋거든요. 드레이븐한테 되게 오피템이에요. 들어오죠? 까주시고요.
부르는 데가 너무 많아.
미드 밀 수 있겠는데? 이거 미드 밀 수 있겠는데? 이거 다이브 각도 노려볼게요. 이렇게 들어오죠? 해주시고. 어, 여기까지 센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막아야 한다. 유무 사주시고요. 그러니까 제 플레이 스타일이 되게 좀 많이 죽잖아요. 근데 어 장점이라 치면 뭐 화끈하게 확, 확 뭐야 화끈하다고 해야 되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장점으로 치면 화끈한 건데 단점으로 치면 좀 throwing, 좀 throwing이죠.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올렸어요. 왜냐면 이렇게 해줘야 돼. 드레이븐은 이렇게 해줘야 점수가 올라가. 특히나 이제 이렇게 브론즈, 실버, 골드 분들 같은 경우 이제 이렇게 저티어 같은 경우에는 싸움이 진짜 자주 나잖아요.
전장의 화신.
거의, 거의 대부분 전투 민족이시니까 싸움이 엄청 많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 싸움에 드레이븐만한 챔프가 없어요, 진짜. 다 두드려 팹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 두드려 패요, 그냥. 갑니다, 갑니다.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적을
역시저 바로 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따줄게요. 자,
제압되었습니다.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어, 이거 슬로우가 장난 아닌데, 이거? 오, 맞을 뻔했어.
드레이븐 셉니다 진짜. 말도 안 되게 셉니다 드레이븐 진짜. 이거 딸 수 있거든요? 한 수면만 피하면? 아, 요무 틀었으면. 아, 근데 이건 진짜 요무 틀었으면 잡았어.
포탑이 파괴했습니다.
요무 있었으면. 한 대, 이게 한 대 피해요. 밤이 달았죠? 아, 마음 같아서는 풀 썼거든요? 오야, 센데 저기? 마음 같아서는 풀 썼습니다 이미. 근데 죽으면 안 되니까 한선 살릴게요. 자, 오죠? 카리스 잡아주고요. 카리스, 자, 카리스 잡아주고, 나비 잡아주고. 아, 야, 너무 아까운데? 메뚜기. 아, 메뚜기 너무 잘 살아. 어, 제발. 어, 어. 오, 저기 센데? 자, 이천백 원 있죠? 자, 사코 같은 경우는 어, 상, 내 상대가 탱커가 없잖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니까 딜을 가주는 게 좋아요. 딜을. 어, 가인, 가인, 가인. 가인 가줄게요. 가인. 가인이 지금 여기 보면 에이디가 지금 두 명이잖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글하고 우디르. 그래서 가인이 방어력도 붙어주고 부활할 수도 있으니까 딱, 딱 좋은, 딱 맞는 그 아이템이거든요. 가인이 가줄게요. 가인. 그러니까 저는 이게 드레이븐을, 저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드레이븐을, 드레이븐을 플레이하면서 막 살인, 막 살이거나 이런 플레이를 되게 안 해요. 그러니까 막 죽더라도 일단 들어가서 싸워보고, 싸워보고 죽지. 왜냐면 이렇게 해야 실력이 늘립니다. 이건 팩트예요. 이렇게 많이 죽어보고 많이 싸워봐야 그 이길 수 있는 그 감각이 생겨요. 그래서 여러분 많이 싸워보셔야 합니다. 알았죠? 근데 단점도 있어. 만약에, 만약에 졌다? 만약에 지면 그 팀원들한테 욕, 욕, 욕 오지게 먹습니다. 그래도 이렇게라도 해주셔야, 이렇게라도 해주셔야 돼요. 잡았죠? 여러분, 그, 그 명언, 그 명언 그거 아시죠? 그 뭐야. 그, 그 뭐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슈퍼 세이브와 던짐은 한 끗 차이다. 제가 그 말 되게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슈퍼 세이브와 던짐은 한 끗 차이. 그 한 끗 차이로 인해 티어가, 그 점수가 갈리는 거예요. 점수가. 아시겠죠? 한 대 톡.
적을
어, 이거 뭔가 너무 아깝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거 다이브 할게 그냥. 잡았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너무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이 판 빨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 힐 틀어주시고 바로 잡아줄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지지. 수고하셨습니다. 어? 뭐야 이거? 오, 진짜 마지막까지 방심할 수가 없어.
승리.
여러분 일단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딜량이나 한번 볼까? 딜량? 네, 한 이 정도, 요 정도. 드레이븐 하시면 딜 이 정도 넣는 거 진짜 가볍습니다. 진짜 이건 팩트예요.